네, 시리즈 리뷰 저희 계속하고 있는데요. 음, 이번은 자문언답 시리즈로 목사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목사님, 근데 왜 제목이 자문언답인가요?
이제 자문자답이라고 하는 사자성어에서 따와가지고 자, 내가 묻고 말씀이 답한다 라는 의미로서 준비했고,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여러 가지 질문들이 많이 생기잖아요.
네. 음.
이제 그런 것들을 좀 성도들한테 먼저 받아서 제가 그 중에서 여덟 가지 주제를 정해서 말씀으로 좀 답해보자 라는 시간으로 한번 시리즈를 준비했었습니다.
네, 네. 아. 아. 이렇게 하게 된 어떤 특별한 계기가 있으신가요? 아니면 어, 이건 좀 이때는 정도는 해봐야겠다, 뭐 그런 동기는 어떻게 돼요?
시리즈를 보통 저는 성경을 정해서 하는 걸 좋아하지만 그래도 주제 시리즈를 가끔씩 해야 약간의 재미 또 변주가 있을 것 같아서 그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그렇죠. 아. 자, 오늘 이제 여덟 개의 설교가 있는데요. 가이드를 제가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 목사님 이런 얘기 하셨습니다. 시작하면서 은혜를 찾는다. 신학적인 설명을 하지 않을 거다. 그러면서 또 이 다 근거는 성경에 있다라고 말씀했고, 성경 설교 후에 질문해라. 마지막으로는 예수를 묵상하라. 십자가로 흘러간다라고 네 가지 딱 핵심을 얘기해 주셨는데, 혹시 질문한 사람이 있었나요? 예배 후에.
한 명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한 설교에 한 명.
오, 한 명 정도요?
그러니까 총 여덟 번 중에 한 명.
아. <laughs> 이 가이드를 가지고 오늘 설교들을 쭉 이제 가이드 이야기를 해보면 좋겠습니다.
<laughs>
첫 번째 시리즈는 인간 예수, 곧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만약에 이제 참 신과 참사람 이렇게 얘기하는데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십사 절 말씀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네.
그리고 주제 말씀을 제가 먼저 한번 좀 소개해드리면요. 아, 이 말씀은 진짜 유명한 핵심 구절인데, 그러나 그를 맏아들인 사람들, 곧 그 이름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을 주셨다. 이 이야기, 정말 많은 분들이 아는 말씀을 가지고 나눠봤습니다. 이 주제를 선택하게 된 이유나 이 좀 말씀을 이어가시 주시죠.
뭐 질문은 어떤 것이었냐면 예수 그리스도가 정말 하나님인가?
네.
아, 그에게 신성이 있는가?
아.
아니면 그냥 하나님이 보내신 선지자인가에 관한 질문에서부터 시작했고요. 그래서 하나님은 참 인간이시고 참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이 신학적 논증을 하기 위해서 이 말씀을 가지고 왔고, 이 말씀의 핵심은 무엇이었냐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을 얻지 않습니까? 그럼 하나님의 자녀는 곧 신이 되는 신적인 권리를 얻게 되는 건데, 그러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가 신의 권리를 포기해야만 했다. 인간이 되어야만 했다. 그러나 결국에 그가 부활하심으로써 신의 권리를 다시 얻게 되었다 라는 것을 이제 핵심 주제로 예수 그리스도의 인성과 신성에 관한 이야기를 좀 함께 나누었었습니다.
음. 음, 참 이게 어렵잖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흔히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우리는 순위가 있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다. 인간이었고 참 신이었다 이런 얘기했는데, 저는 이제 이 얘기를 들으면서 가장 제 마음에 와닿았던 건 예수님은 서른 살이 될 때까지 참 힘든 시절을 보냈을 것이다. 왜냐하면 누구의 아들인지도 모를, 그리고 결혼도 못했고 지금 서른을 상상할 수 없다. 이 얘기가 저는 확 와 닿았거든요. 아, 그렇구나. 참 신이신 이 하나님이, 예수님이 진짜 인간으로, 엄청 낮은 인간으로 오셨구나라는 게 더 믿어지는 하나의, 어, 목사님 예시였는데, 어, 목사님은 이제 이, 이걸 준비하면서 어떤 부분에 좀 정말 마음이 확 와닿으셨어요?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인간의 모습으로 오셨는데 예를 들어 로마의 황제의 아들로 왔다.
네. 음.
그러면 우리가 가질 수 없는 특권과 권리를 얻으신 분으로 오셨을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는 예루살렘 베들레헴이라고 하는 아주 작은 도시에 사생아로 출생하셨고 서른 살까지 결혼을 하지 못하고, 왜냐하면 지금의 서른 살과는 완전히 다른 기준이거든요.
네. 네, 네.
당시는 평균 결혼 연령이 십오 세였고 평균 수명이 약 사십오 세에서 오십 세라고 계산했을 때 삼십 세는 제가 생각했을 때 현대의 한 오십에서 육십 세 정도가 되는 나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야.
그럼 그때까지 그가 결혼하지 못했고 사생아였고, 그리고서는 갑자기 사람들 열두 명을 데리고 다니면서 거지처럼 살고 배고파서 미리삭이나 비벼먹는 존재가 됐을 때 그의 인생은 굉장히 고통스러웠겠다. 인생은. 그렇다는 것은 우리의 인생을 그가 충분히 이해할 수 있고 그가 충분히 우리의 인생에 개입하실 수 있는 하나의 권리가 생겼다라는 의미로서 그 이야기를 좀 나누었습니다.
아. 맞아요. 네, 그 얘기가 좀 되게 크게 다가와서 많은 분들이 다시 한번 이 말씀을, 어, 들어보고 생각해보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한번 꺼내봤습니다. 두 번째 주제는요, 손에 쥐고, 어, 빚으신다. 손에 쥐고 빚으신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이사야 육십 장, 육십일 장을 가지고 얘기를 좀 나눠봤습니다. 악과 고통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핵심 구절은 이런 얘기입니다. 주님께서 나에게 기름을 부으시니 주 하나님의 영이 나에게 임하셨다. 주님께서 나를 보내셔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고 상한 마음을 싸매어주고 포로에게 자유를 선포하고 갇힌 사람에게 석방을 선언하고, 이렇게 이사야 육십일 장 삼 절 일 절의 말씀을 전달해 주셨습니다. 결국 우리가 좀 언제나 있는 게 고통의 악과의 문제인데 이걸 이제 어떻게 풀었느냐 좀 얘기 나눠주시죠.
악과 고통의 문제는 사실 풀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렇죠.
<laughs> 근데 어떻게 접근을 했냐면, 보통 우리는 악과 고통의 문제를 설교 속에서 다룰 때에 하나님께서 결국에 해결하여 주신다의 관점을 둡니다.
네. 예.
아니면 두 번째로 죄의 문제에 관점을 둬요. 죄 때문에 이 땅 가운데 악과 고통의 문제가 생겼다.
예.
근데 그러다 보면 오류가 좀 생길 수 있어요. 왜냐하면 악과 고통의 문제가 끝까지 해결되지 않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렇죠. 내 안에 어떤 고통이 끝까지 해결되지 않는 것이 있을 수 있고, 또 하나는 죄의 문제로 봤을 때 악과 고통의 문제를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정죄가 있을 수 있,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건 좀 틀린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러면 악과 고통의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 했을 때 이 말씀을 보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제 이걸 누가복음에서 이 말씀을 펴서 읽으시는데, 가난한 사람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한다. 가난함이라고 하는 악과 고통이 존재하지만 그리스도께서 오심으로써 그 가난한 자들과 함께하게 된다. 상한 마음이 존재하지만 그리스도께서 오심으로써 함께하게 된다. 결국에 악과 고통의 문제를 그리스도와 함께 건너가게 되었다. 그러니까 비록 죄의 문제 때문에 인간과 하나님의 단절이 생겼지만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그냥 냅두지 않으시고 우리 가운데 그리스도를, 성령을 또한 보내셔서 함께 지나가게 되었다라는 것에 핵심 포인트를 두었습니다.
음, 그러니까 저도 이 얘기를 들으면서 하나님은 없는 것 같아. 우리는 하나님 기쁠 때만 있는 것 같아. 이렇게 표현하는 분들이 진짜 많아. 저도 마찬가지였고, 하나님은 나에게 있는 걸까? 예수님은 나와 함께 하시는 걸까에 대한 고민을 엄청 많이 했는데, 함께 한다는 그 자체가 저는 되게 은혜가 많이 되거든요. 제가 주로 흰지팡이를 그걸 많이 표현하는데, 언제나 저에게 제가 걸어 다닐 때 흰지팡이가 있듯이 이렇게 계속해서 동행한다는 그 마음, 그 이야기가 진짜로 많이 다가오더라고요, 저한테는요.
아.
그래서 우리 악과 고통에 대해서 예레미야 얘기하셨고, 맞죠? 뭐 시-, 시편의 저자인 다윗도 얘기하시고 했지만, 하나님 우리가 너무 악과 고통이 어디에서 발생되는지 너무 천착하고 있는 게 아닐까, 그 얘기가 전 되게 또 위로와 힘이 됐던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서 악과 고통의 문제를 결국에는 다 이해할 수 없으나 그리스도가 우리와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고 계신다, 동행하고 계신다라는 관점에서 좀 이해하면 위로가 되고 또 소망을 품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없죠. 네. 음, 음. 그렇죠. 그, 그, 그 중에서 하나님, 그 예수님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그 자체가 너무나 큰 은혜가 되는 말씀이었고요. 세 번째 시리즈는요, 거울 치료, 거울 위로 말씀이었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진짜 긴 <laughs> 주제였는데 맥락이 진짜 중요하다.
<laughs>
네, context 우리가 진짜 잘 알아야 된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사십사 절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주님의 율법을 늘 지키고 영원토록 지키겠습니다. 내가 주님의 법도를 열심히 지키니 이제부터 이 넓은 세상을 거침없이 다니게 해 주십시오 라고 말씀해 주셨고, 이때 참 얘기했던 게 목사님께서 성경을 막 꺼내가지고 저한테 막 여기 뽑아보십시오 했던 게 원래 기억나는데, 정말 우리는 우리 성경을 읽을 때 진짜 맥락이 중요하고 신약 구약 왜 이게 왜 어떻게 나왔는지 그거 알아야 된다고 말씀 충분히 늘 하시, 하시는 말씀 중에 하나라고 저는 느꼈거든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 성경의 맥락이 있고 역사적 사실과 저자와 수신자의 관계가 있는데 우리의 삶도 맥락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래서 있죠. 네.
각자의 인생의 맥락, 뭐 고통의 시간을 지나갈 수도 있고 평안의 시간을 지나갈 수도 있고 무언가를 결정할 때도 있고, 근데 저는 그 맥락을 성경에서 충분히 다 이해하고 이야기해 줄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오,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육십육 권을 그 제비뽑기 함에 넣어서 아, 이렇게 뽑게 한 다음에 이 맥락과 같은 맥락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이 성경을 읽으면 된다라는 어떤 하나의 객기를 부렸었는데, 뭐 나름 다행히 다 이해, 이야기, 어, 제가 설명할 수 있어서 다행이었고, 어, 그, 결국에는 성경 읽기에 진짜 중요한 이유는 어떤 지혜서와 같이 지식을 배우기 위함이 아니라 우리의 맥락에 그 말씀을 적용하여 살아가기 위함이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시편 백십구 편 사십오 절 보면 이 넓은 세상을 거침없이 다니게 해달라.
그렇죠. 음, 음, 음. 그렇죠. 네. 음. 아,
이것이 엄청난 성경의 힘이거든요.
거침없이.
네, 말씀을 통하여서 거침없이 이 넓은 세상을 지나가게 하는 것. 그래, 그런 의미로 맥락에 관한 이야기를 말씀을 통해 나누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이, 그러므로 이런 거 있잖아요. 교회 성경 읽을 때도 잘 지켜봐야 된다는 얘기를 많이 하셨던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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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이 접속사들을 잘 보면서 읽으면 성경에 대한 힘 우리가 좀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거침없이라는 표현이 되게 좋네요.
네,
이 성경에서 말씀해 주시는.
뭐, 네,
네, 그것들이 좀 힘이 된 것 같아요.
맞습니다.
자, 다음 시리즈 넘어가겠습니다. 네 번째 시리즈는 항상 그날이 올 것처럼 이라는 말씀이었고요. 마태복음 이십사 장의 제 얘기였고요. 종말에 관한 질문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핵심 구절을 읽어보면요. 그러나 그날과 그 시각은 아무도 모른다. 하늘의 천사들도 모르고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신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육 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우리는 되게 종말 얘기하면 어이 무서워 이렇게 <laughs> 말씀하시는데 그게 아니다. 우리가 다른 관점으로 말씀해 주셨죠?
네, 맞습니다. 종말의 큰 문제는 <laughs> 공포 정치가 가능하다는 거죠.
그렇죠.
어, 곧 종말이 올 테니까 뭐 이거 해라 저거 해라 뭐 이런 것이 가능한데, 제가 다루었던 관점은 종말에 그를 믿는 자들은 영광을 얻게 된다.
네.
그러니까 그날을 기대하면서 살아가야 한다.
음.
그리고 아무것도 두려워할 것이 없다. 왜냐하면 성경 속에서 그날에 신랑을 기다리는 신부들은 그 신랑을 만나고 축제를 즐길 수 있었, 있는 것처럼 그리스도인들은 항상 종말이 올 것처럼 살아간다면 종말이 언제 오는 것과는 상관없이 늘 영광과 기쁨 안에 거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핵심으로 나누었었습니다.
그렇죠. 네. 음. 네. 마지막에 요한계시록에서 아멘 주, 주 예수의 오시옵, 어, 오시옵소서라고 해서 마라나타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네.
그 부분도 간단하게 좀 설명해 주세요. 왜 그게?
그러니까 요한계시록을 우리가 굉장히 공포스럽게 생각하잖아요.
네. <laughs> 그렇죠.
왜냐하면 항상 심판이 이렇게 온다, 이거는 뭐 이런 의미다, 뭐, 뭐 행성이 떨어지는 의미다. 이게 우리는 이거에 굉장히 약간 도파민이 돋는다 그래야 될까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나 사실 요한계시록을 꼼꼼히 읽어보면 어떠한 내용이 들어있냐면 심판이 온다, 분명히 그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런데 그 이면에는 어떤 이야기가 담겨져 있냐면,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 어린 양의 피로 구원받은 자들은 찬양하고 예배할 것이다라는 게 계속 같이 기록돼요.
아. 음.
그러니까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라고 고백할 수 있는 이유는 그날이 오면 어떠한 심판이 있어도 우리는 예배와 찬양 가운데 거할 수 있음에 관한 고백이기 때문입니다.
음.
그러니까 우리는 마라나타를 외칠 수 있는 거죠.
아, 그런 거죠. 불 내린다 이게 아니라 주님 오시면 얼마나 기쁠까 이거 한번 표현한 것 같고, 아, 저는 그 마지막 예시 있잖아요.
네.
목사님께서 말씀하셨던 예시 중에 우리가 아주 딱 좋은 옷을 사고 이 편한 옷을 사고 그 옷을 언제 배송될지 모르니까 기다리는 그 마음으로 있어야 된다. 그 예시가 너무 확 와닿던데요. <laughs> 진짜 그 기억나시죠, 목사님 말씀하실 때.
맞습니다. 이제 우리가 보통 중국 사이트에서 옷을 시키면 언제 배송 올지 모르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근데 제 몸에 딱 맞는 옷을 시켰어요.
네.
너무 마음에 드는 옷인데 그 옷을 언제 받을지 몰라요. 그렇다면 살이 찌면 안 되죠.
그렇죠. 안 되죠.
계속해서 그 몸을 유지하고 관리하고 있어야 되는 거고, 그때 옷이 도착했을 때 작은 사이즈로 인한 심판을 받지 않고 정 사이즈로 옷을 입고 행복하게 살 수 있다.
네, 네.
이것이 하나님 나라와 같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
왜냐하면 하나님 나라는 언제 올지 모르는데 내가 준비만 돼 있으면 그 즐거움과 그 기쁨을 그대로 누릴 수 있기 때문이죠.
맞아요. 아, 진짜 그 예시는 와, 너무 이건 진짜 언제 써먹어도 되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던 그 딱 맞는 예시였습니다.
제가 생각해도 좀 잘한 것 같습니다. <laughs>
자, 다음 이제 다섯 번째 시리즈는 그거였습니다. 힘써 지키는 교회, 교회에 대한 말씀이었고요. 주제, 에베소서 사 장, 에베소서가 참 교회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해주시는데 좀 다른 관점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먼저 제가 핵심 구절을 말씀드리면 어, 네, 사 장 삼 절의 말씀인데요. 성령이 여러분을 평화의 띠로 묶어서 하나가 되게 해주실 것을 힘써 지키십시오 라고 이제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교회에 대해서 다른 관점들을 좀 제시해 주셨어요. 한번 얘기 나눠주시죠.
우리가 교회관에서 이야기할 때 뻔하거든요.
네.
서로 사랑해라, 함께 세워가고 그 함께 지어져 가네, 뭐 그런 그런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사실은 뭐 다 맞는 말이고 우리가 나누어야 할 이야기지만 좀 다른 관점으로 교회를 볼 수 없을까?
네. 음.
어떤 이야기를 나눠야 할까 기도하다가, 그래, 교회는 힘써 지키는 곳이다.
아,
교회는 그냥 와서 서로 사랑해라, 서로 나누어라, 서로 아낌없이 베풀어라 이런 곳도 맞지만 기본적으로 교회는 서로 힘써서 지켜가야만 유지될 수 있는 공동체다.
네. 음. 음.
왜냐하면 그 안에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랑을 배우고 자라가기 때문이라는 걸 나눴던 것이죠.
아, 네. 아, 그때 말씀하셨던 게 여러분 각 교회에서 많이 힘드셨을 수도 있고 그때 뭐 오은 등등 얘기를 하시면서 많이 갈렸을 거다 아마. 근데 교회는 그런 공간이 아니다. 우리 교회를 바라볼 때 좀 그렇게 바라보게 되는 부분도 분명히 있는데 우리가 질, 진짜 교회는 그런 곳이 아니다라는 말씀이 되게 많은 성도들의 큰 위로가 되지 않았을까. 왜냐하면 우리 교회는 대부분 다 신, 오랫동안 교회 생활을 해봤던 분들이 많았잖아요.
음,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결국에 교회를 이야기할 때 첫 번째 아까 앞에 나눈 것처럼 사랑해라가 있고 두 번째는 섬겨라거든요.
그렇죠. 성결하죠. 그렇죠.
근데 누구를 위해 섬기는가를 계속 고민하게 되는 거죠.
음, 네네.
사실상 담임 목사를 위한 재롱잔치가 되거나 아니면 담임 목사가 이 정도로 사역을 잘했다라는 것을 드러내기 위한 수단이 될 때가 사실 있거든요.
아, 네. 음, 네, 네.
그런데 교회는 그 성도들이 뿌리를 박아 사랑으로 자라가야 하는 곳이라면 그것을 힘써야 되는 것이죠.
음, 음,
그러니까 본인들도 와서 사랑으로 자라가기 위해 애쓰고, 당연히 목사도 그 일을 위해 애쓰는 것, 그것이 진짜 교회가 돼야 되는 것이죠.
음, 네.
그래서 제가 막 중간에 그런 거 했었잖아요.
음, 음,
그 나도 할 수 있다. 아, 우리 교회 오면 뭐 우리 교회 와서 섬기면 복 받을 수 있습니다.
아, 그치.
막 이런 거 할 수 있다.
목사님 덕분에 영화 찍었습니다.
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저 덕분에 이번 올해 창훈 쌤이 얼마나 수입이 늘어났는지 아십니까? 뭐 이런 거 할 수 있습니다. 뭐 그런다 그것이 문제가 아니라 교회에서 얼마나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배웠는가, 이거를 나누는 게 가장 큰 핵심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맞아요. 음, 음, 음. 그게 정말 중요하다는 것. 교회에서 우리가 어떤 프로그램 만들거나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그 사랑을 닮아가라는 게 많은 분들에게 큰 위로가 됐으리라 생각하고요.
네.
또 힘이 됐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섯 번째 이야기는요. 음, 감사하지 않을 수 없다. 감사에 대한 이야기. 예. 그때 추수감사절에 했던 걸로 저는 참, 참여하지 못했지만 그때 했던 것 같고요. 디모데전서 일 장이었고요. 우리가 왜 감사해야 되는지에 대해 말씀을 나눴습니다. 핵심 구절을 좀 설명드리면, 나는 나에게 능력을 주시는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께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께서 나를 신실하게 여기셔서 나에게 이 직분을 맡겨 주셨습니다. 일 장 십이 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왜 감사해야 될까요, 우리는?
그 감사절도 사실 뻔하거든요.
그렇죠.
<laughs> 그 추수감사절에 좀 많이 하는 것들이 뭐가 있냐면 올해 감사한 걸 나눕시다 이렇게 나누죠.
그렇죠.
그러면 결국에 자기 신상에 관한 걸 나눕니다.
음, 그렇지.
올해 내가 건강했다. 그러면 올 한해 건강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올 한해 그래도 무탈했다. 뭐 큰 일이 없었다.
어.
올 한해 큰 일이 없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근데 반대로 생각해보면 그런데 올 한해 아팠어요.
어.
그럼 이 사람은 그 아픈 것 때문에 감사 제목이 하나 사라지지 않습니까?
그렇죠.
또 올해 뭐 큰 일을 만났어요. 아, 그럼 또 감사가 하나 사라져요.
맞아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 우리가 감사를 드리는 거, 오늘 바울이 이야기한 것처럼 그냥 나에게 능력을 주신 주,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감사합니다. 왜냐하면 바울은 바울의 신상을 생각해 봤을 때 사실상 디모데전서를 기록할 때는 감옥 안에 있진 않았습니다. 그런데 감옥에서 나온 직후였거든요. 그리고 이것을 쓴 이후에 바로 감옥에 들어가요. 근데 그의 신상을 봤을 때 감사할 게 없죠. 잡혀 들어가고 고난당하고 곧 순교를 당할 입장이었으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어떤 걸 감사하냐면 나를 구원하여 주신 주, 나에게 직분을 주신 예수 그리스도, 나에게 항상 신실함을 주시는 그리스도께 감사합니다. 결국에 감사라는 건 구원의 은혜를 감사하는 것에서 출발해야 된다라는 의미에서 추수감사절의 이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러니까 핵심적으로 그때 그러니까 그런 우리의 감사의 제목들, 그러니까 약간 억지로 감사하는 느낌 많이 났거든요. 감사절을 써라 그러니까. 네, 네, 그런 것.
맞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추수감사절인데 흉년이 들면 어디다 감사할 거야?
네. 그렇지.
뭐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laughs> 맞아요.
그러나 우리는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그 구원의 은혜를 감사할 수 있다라는 것을 나누었습니다.
네, 네. 음. 아, 맞습니다. 그게 또 생각납니다. 자, 다음 이제 일곱 번째 자문언답 시리즈입니다. 형식보다 중요한 거. 사무엘상 십오 장의 핵심 주제였고요. 우리가 어제 신앙생활에 대한 부분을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한번 찾아보겠는데요. 이제 핵심 구절은 드리면, 사무엘이 나무랐다. 주님께서 어느 것을 더 좋아하시겠습니까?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겠습니까? 아니면 번제나 화목제를 드리는 것이겠습니까? 잘 들으십시오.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말씀을 따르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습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사실 진짜 많이 들었던 구절이기도 합니다. 이 얘기는요.
네.
네, 우리 신앙생활에 대해서 어떻게 바라봐야 될지 말씀해 주시죠.
이날은 이제 형식이 중요하지 않음을 이야기하기 위해서 반주도 없이 <laughs> 무반주로 찬송가를 부르고 저도 원고 없이 성경책 한 권만 내고 사실 포스트잇을 엄청 붙여놓긴 했었습니다.
네. 와.
그래서 그렇게 해서 설교를 했었는데, 우리는 보통 예배에 참석하는 것 혹은 모임에 참석하는 것, 시간을 들여서 무언가를 한 것에 만족해야 합니다. 헌금을 했다, 예배를 드렸다.
음.
그런데 사실상 그게 중요하지 않죠. 아, 진짜 중요한 것은 예배를 형식으로 참여하는 걸 넘어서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의 삶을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걸어갔는가에 관한 것이 더 중요하다라는 부분에서 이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러니까요. 너 신앙생활 요즘 어때? 그러니까 음, 뭐 잘하고 있지. 이 근거가 되는 게 나는 예배 빠지지 않았어?
어.
나는 말씀을 읽었지. 어, 나는 오늘 뭐, 뭘 했어? 그러니까 내가 어떤 걸 했으니까 그게 근거가 되고 좀 자료가 된다는 게 어, 그 포인트가 아니라는 걸 말씀해 주셔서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정말 중요한 거는 예배 끝나고 돌아가서 살아가는 삶의 현장이죠.
네.
왜냐하면 삶의 현장을 예수와 전혀 상관없이 막 살아가다가 주일 예배 한번 출석 체크해가지고 어, 난 통과야 라고 이야기하는 건 결국에 대학교에서 채플 통과하는 정도 수준밖에 되는 거 안 되는 거잖아요.
어, 저 채플 드린 입장에서 너무나.
<laughs> 저도 채플 했었기 때문에.
<laughs>
결국에 예수 그리스도를 따른다는 것, 신앙생활을 한다는 건 형식보다는 순종하는 것, 삶에서 순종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는 의미로 나눴었습니다.
여기서 말씀, 어떻게 보면 이 말씀이 좀, 그러니까 사울이 모면하려고 했던 거잖아요. 정확히 말해서 예배를 드린다기보다는 이거 다 죽이라고 했는데 안 죽이고, 맞죠?
네, 그러니까 사울은 순종하지 않았죠.
그런 게 좀, 네. 그렇죠. 안 했죠.
그러나 예배는 드렸습니다.
그러니까요.
그것도 너무 좋은 제물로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렇죠. 네네.
그러나 사무엘이 오자마자 아, 아니야, 원하지 않아.
맞아.
근데 성경 속에서 사실 사울에게뿐 아니라 뭐 예레미야에서도 그렇고 이런 장면들은 계속 등장합니다.
맞아요. 예.
네, 하나님은 결국에 제사보다는 순종하는 성도, 성도들과 백성들의 삶을 더 중요하게 여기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계속 꾸준히 읽어야 되고 삶을 지켜내야 되는 싸움이 필요하다는 말씀이 정말 많이 와닿았던 순간이었습니다. 자문언답 마지막 시리즈인데요. 여덟 번째, 주 예수께 쏟아 놓으라 였습니다. 골로새서 삼 장의 말씀이었는데요. 분노에 대한 얘기를 좀 나눠봤었던 걸로 기억납니다. 핵심 구절은요. 그러므로 여러분은 하나님의 택하심을 입은 사랑받는 거룩한 사람답게 동정심과 친절함과 겸손함과 온유함과 오래 참음을 옷 입듯이 입으십시오. 골로새서 삼 장 십이 절의 말씀 나눴습니다.
아, 참 분노하는 거 우리가 분노하지 말아야 되는데 이런 생각도 많이 하는데 그게 어떤 형태로 말씀하셨는지 좀 나눠주시죠.
이것도 또한 뻔한 가르침에서 좀 벗어나고 싶었습니다. 왜냐하면 보통 교회에서 용서에 관해서 이야기할 때 제일 많이 쓰는 구절이 그거잖아요. 너는 일흔 번씩 일곱 번 용서해야 된다.
그렇죠. 맞아요.
그러면서 우리는 계속해서 이런 이야기를 듣죠. 용서해야 된다.
음.
사랑해야 된다. 원수도 사랑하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그런데 가능한 사람이 있습니까? 사실은 거의 불가능하죠. 그러니까 정말 심각한 분노를 경험했을 때, 누군가를 향한 심각한 미움을 경험했을 때 완벽한 용서가 사실상 가능하지 않아요.
어.
그러니까 뭐 긴 시간이 지나면 가능하겠지만, 야, 지금부터 용서해라 라고 했는데 용서가 되는 경우가 사실 많지 않습니다.
음. 안 되죠.
그런데 이 골로새서 삼 장 말씀에 어디에서 포인트를 갖고 왔냐면 우리의 신분을 먼저 얘기합니다. 뭐라고 얘기하냐면 하나님의 택하심을 입은 사랑받는 거룩한 사람답게. 그러니까 결국에 우리의 신분은 일단 그리스도의 사랑을 받는 사람이에요.
음.
그렇다면 그리스도가 날 사랑한다는 사실은 변하지 않습니다.
음.
누군가를 용서하지 못할 수도 있죠. 실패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리스도는 우리를 계속 사랑하고 계시기에 그 사랑의 그리스도 앞에 나아가서 나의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을 쏟아놓고 나의 분노의 감정을 쏟아놓으면서 일련의 과정을 통하여서 용서와 분노를 해결해 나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야, 너 그리스도인이잖아. 용서해. 임마 사랑해. 이거는 불가능하고 그리스도께 사랑받는 자녀답게 그리스도 앞에 나아가 아버지께 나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나 이 사람을 용서하지 못합니다. 라고 쏟아놓을 수 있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나눴었습니다.
맞아요. 성경에 보면 저번에도 연결되는 얘기지만 시편의 저자인 다윗도 마찬가지고 특히 시편은 하나님한테 막 나 너무 힘들다고 고백하는 그 모습들을 많이 볼 수 있잖아요. 성경에서 많이 볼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사실 하나님 앞에 와서 쏟아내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또, 또 여겨지는 부분이 여기 있는 것 같아요. 네.
최근에 그 삶의 자리에서 본문에 보면 다윗이 나만 살려주세요 이런 고백을 하거든요. <laughs> 악인들은 다 죽여주고 나만 살려주세요.
그렇죠. 음.
그러면서 우리 성도 하나가 카톡에다가 제발 나만 살려줬으면 좋겠다 이런 글을 올려가지고 웃겼는데 그, 그 시편에서 보면 다윗이 하는 기도가 완전히 우리와 맞닿아 있어요.
음.
왜냐하면 다윗은 정말 기가 막히게 저주하거든요. 저 사람의 수명이 짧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저 사람 가족까지 다 죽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다윗이 우리는 위대한 왕으로, 위대한 하나님을 따랐던 사람으로 여긴다면 다윗은 정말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한 사람이라고 느껴집니다.
그렇죠. 음.
정말 그를 사랑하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쏟아놓고 다만 모든 이후의 일을 하나님께 맡기는 것, 이것은 오늘날 우리에게 예수 따름에서 꼭 필요한 태도처럼 느껴집니다.
음. 음.
무조건적인 용서.
네.
야, 그냥 용서해. 너는 그리스도인이잖아. 이러다 보면 결국에 스스로를 향한 정죄감에 빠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아가 사랑받는 자녀답게 주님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마음을 돌보아 달라 라고 이야기하는 게 이거 분노를 컨트롤하는 데 더 좋은 표현 같습니다.
음. 그런 적으로 다 십자가와 연결되는 것 같아요. 그 분노를 다 받으신 우리의 그 고통과 우리의 분노와 우리의 모든 악의 문제들을 가지고 이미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만이 우리가 살, 살 수 있는 이유다라는 게 명확하게 또 여기 명징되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결국 결론적으로 그리스도는 죄를 지고 십자가에 달리셨잖아요.
예.
근데 죄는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시는 것이었고 하나님의 분노 포인트였다.
그렇죠.
하나님은 모든 분노와 모든 그 응어리를 예수 그리스도께 쏟아 부으셨고 그리스도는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 죽으셨잖아요.
와. 네, 네.
그러면 우리는 누구에게 이 분노를 쏟아낼 수 있는가?
음.
그리스도께 쏟아내면 되죠. 왜냐하면 우리의 삶의 문제를 지고 십자가에 달리셨기 때문입니다.
맞습니다.
근데 이것은 우리에게 큰 은혜다.
와, 이 은혜가 더 짙게 다가오는 것 같아요. 와, 하나님도 분노하셔가지고 우리도 그 분노가 있는데 그 예수님 다 몰아넣었다. 한 방에 몰아가지고 다 십자가에, 와, 그 그림이 되는데요. 네. 자, 오늘 자문자답 시리즈 이렇게 여덟 개 나눠봤고요. 지금도 여전히 되고 있는 주문자답 시리즈인가요? 네, 말씀해 주십시오.
네, 네.
네.
이제 자문언답 시리즈를 할 때까지 다음 시리즈를 성도들에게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아, 그렇다.
왜냐하면 약간의 재미를 위해서일까요? 왜냐하면 자, 너네가 묻고 말씀으로 답해줄게.
음, 음.
자, 그럼 다음은 예수님이 물을 테니 너희가 답해보렴.
와. <laughs> 주문자답.
그래서 이제 주문자다. 주님이 묻고 우리가 답한다라는 시리즈를 준비했고요. 성경 속에서 예수님은 질문을 많이 하시는 편인데 그 중에 제가 다섯 가지 질문을 뽑아서 어떠한 질문에 우리가 답해보는 시간을 좀 가지려고 해서 다섯 가지 질문을 준비했습니다.
네. 음, 음, 참 이게 신학적인 이야기들을 또 삼십 분 안에 설교로 풀어낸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닌데, 그래서 선생님 뭐 이렇게 뭐 성경 외에도 여러 가지 책들을 많이 참고하셨나요? 그것도 좀 궁금하긴 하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사실 많이 참고했습니다. 많이 참고했고 특히 분노에 관한 설교를 준비할 때는 정말 천이백 년대에 쓰여진 토마스 아퀴나스의 글부터 현대의 비기독교인 심리학자가 쓴 글까지 쭉 살피기도 했습니다.
아, 네. 아, 네.
그런데 제가 첫 번째 주에 이야기한 것처럼 이것을 신학적 변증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인용하지 않겠다.
네, 어. 네. 네. 음.
내가 충분히 녹여내서 내 설교로 만들겠다라고 이야기했어서 그 부분들을 막 직접적으로 글을 인용하거나 하진 않았습니다.
음, 좋습니다. 이제 마무리하고요. 일단 앞으로 다음 시리즈인 또 올해 와, 초부터 결국에 마지막 시리즈까지 달려오게 되는데, 마지막 시리즈는 아마 내년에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저희 내년에, 내년 초 일월에 예, 오, 십이월 말까지 했던 시리즈를 모아서 얘기 나누고요. 그래서 우리를 좀 한번 전체적으로 어, 리뷰해보는 시리즈 이야기를 또 마무리로 해봐도 좋겠다 생각도 보게 됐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마지막으로 찬양으로 오늘 시리즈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천사들의 노래가 하늘에서 울리니 산과 들이 깊어서 메아리쳐 울린다.
베들레헴 달려간 나신 아기 예수께 우리들도 주님께 기쁜 찬송 부르자. 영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높이 계신 주께, 높이 계신 주님께.